오늘부터 신약 성경은 요한계시록을 같이 묵상하면서 설교를 해 나가려고 합니다. 요한계시록은 묵시서, 묵시문학이라는 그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묵시문학에는 여러 가지 특징이 있는데 그 대표적인 특징은 상징성을 많이 사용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을 해석하기에 좀 난해함이 있고 또 복잡한 그런 요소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요한계시록을 접근할 때에 조금 어려움들이 있고 해석하는데 어려움들이 있는 것이 사실이고요. 그래서 다른 성경에 비해서 조금 더 조심스럽게 다루어지는 것이 요한계시록입니다. 그러나 요한계시록의 이런 어떤 그 상징성과 난해성, 복잡성에도 불구하고 이 전체적인 맥락은 아주 명쾌하고 명확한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음, 전체를 통해서 부분을 볼 때에 그 하나하나의 상징성이 제대로 해석이 되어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숲을 보지 아니하고 음, 가지만 보게 되면은 그 상징성이 자의적으로 해석이 되어져서 어, 잘못 해석이 되어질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 그런 부분들만 조금 조심해서 어, 요한계시록을 보게 되면은 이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말씀이 무엇인지를 아주 분명하고 명확하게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아, 먼저 아, 이 요한계시록을 이해하려고 하면은 음, 유대 그 묵시문학의 그 상징성에 대한 이해가 좀 있어야 되고요. 아, 그리고 당시의 그 시대적 배경을 조금 어, 이해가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그 안에 담겨져 있는 이 종말론적 신앙에 관련된 그 요소들, 그런 부분들이 어, 적절하게 이렇게 에, 맞춰질 때에 정확한 해석이 가능한 것이죠. 그래서 먼저 음, 이 요한계시록이 기록된 시대적 배경을 잠깐 아, 설명을 드리면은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잖아요. 승천하실 때에 다시 오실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승천을 하십니다. 아, 그리고 이제 음, 많은 믿음의 사람들, 제자들을 중심으로 해서 마가의 다락방에서 어, 기도에 전혀 힘쓰고 있을 때에 오순절 성령이 임하셔서 어, 그 순간부터 어, 복음이 확장이 되어지기 시작합니다.
복음이 확장되어질 때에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이 전해진 것이 아니라 유대인뿐만 아니라 음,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이 전해지게 되어지고, 그리고 그 당시에 가장 강력한 나라 제국이었던 로마에도 그 복음이 전파되어지게 되는 것이죠. 유대인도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게 되지만은 이방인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게 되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그 로마의 군병들이 속해진 로마의 많은 사람들도 십자가에 못 박힌 그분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그런 일들이 점점 점점 많아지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당시에 초대교회 성도들에게는 어, 특별한 신앙이 있었어요. 그 특별한 신앙이라는 것은 종말론적인 신앙이죠. 왜냐하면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다시 오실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어, 그 말씀을 들은 성도들은, 그 말씀을 들은 제자들은 자기 생전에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들에게는 임박한 종말론에 대한, 그래서 곧 오실 것이다. 그러니까 그들의 신앙이 얼마나 간절하고 그들의 신앙이 얼마나 분명했겠어요. 그죠? 예수님께서 곧 오실 것인데 지금 눈앞에 보이는 것이 뭐 대수냐. 그죠? 어, 그런 어떤 신앙이 어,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다시 오셔서 완전히 이 세상을 회복시킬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것을 기대하고 있었던 이 성도들에게 조금씩 어, 실망감이 생기기 시작해요. 왜냐면은 다시 오시겠다고 하신 예수님께서 오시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서 시간은 점점 점점 지나가는데 도리어 하나님 나라의 왕국은 고사하고 세상 왕국이 더 확장되어지고 더 강력해지고 견고해지는 것이죠. 거기에다가 이 로마라고 하는 나라는 기독교에 대해서 박해를 하기 시작을 해요. 그러면서 이제 여러 가지 그, 이, 그 증상이 생겨지게 되는데, 어떤 사람들은 그 박해에 견디지 못해서 배교를 하는 사람들도 생겨, 어떤 사람들은 적당하게 타협하면서 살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신앙을 지키려고 하고 목숨을 거는 사람들도 있게 되는 것이죠. 사실 평탄할 때는 몰랐었는데 이제 박해가 본격적으로 시작하면서 성도들 간에도 신앙의 차별이 분명하게 드러나기 시작한 것이죠.
그런 상황이 바로 이 요한계시록이 기록된 그런 그 상황이었던 것이죠. 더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게 되면은 어, 일 세기의 이 그 기독교인들이에요. 그러니까 일 세기의 기독교가, 로마가 본격적으로 기독교를 박해하는 그런 시점입니다. 아, 특별히 기독교인을 박해한 대표적인 인물로 네로 황제를 많이 알고 있잖아요. 네로 황제는 로마의 화제를 기독교인들에게 뒤집어 씌우죠. 그래서 어, 기독교를 박해하기 시작해요. 그때의 박해도 처참하고 정말 극심한 박해였어요. 그러나 그 다음 도미티안 황제 때는 더 박해가 심해지고 더 악랄해져요. 이전의 황제들을 보게 되면은 그래도 추종하는 사람들이 신으로 신격화, 황제를 신격화시키는 일은 있었어도 황제 자신이 내가 신이라고 한 사람들은 없었어요. 근데 이 도미티안 황제는 자기가 스스로 신이다, 하나님이다, 주다, 나를 주라고 불러라, 나를 하나님이라고 불러라, 그런 칙령과 명령을 내린 그런 황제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구주로 고백한 기독교인들에게는 정면으로 충돌되는 신앙의 충돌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는 거기서부터 이제 기독교의 박해가 더 극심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신앙을 지키려고 하다가 옥에 갇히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신앙을 지키려고 하다가 화형을 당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신앙을 지키려고 하다 굶주린 맹수에게 처참하게 죽임을 당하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카타콤으로 숨어 들어가요. 카타콤이 뭐예요? 지하 무덤이잖아요. 무덤 속에서 평생을 사는 거예요. 신앙을 지켜내기 위해서. 요한계시록이 이러한 시대적 상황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믿음을 지키려고 있는 일 세기의 기독교인들에게 보내주신 계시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이 기본적인 그 이 배경이에요. 사실 일 세기에 그 박해받는 신앙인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들의 박해와 죽음의 공포 얼마나 두렵고 얼마나 떨리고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얼마나 절망스러웠겠어요. 그런 성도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소망과 믿음이 필요했겠죠. 이 계시록 안에는 바로 그런 절망 가운데 있는 기독교인들에게 주시는 소망의 메시지, 그리고 정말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구주임을 고백하는 그 사람들이 진정한 승리자가 될 것을 예언하는 예언의 메시지가 담겨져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부분이 일 세기에 그 박해받는 그리스도인들에게만 아, 전달되어지는 그런 한정된 메시지는 아닙니다. 아, 이 계시록은 아, 종말론적인 관점에서 보게 되면은 교회 모습을 투영시키고 있어요. 그리고 교회의 미래와 현재 모습을 바라보게 합니다. 그리고 역사의 배후에 활동하고 있는 마귀의 세력과 악의 그 실존에 대해서 알게 한 것이죠. 그리고 결국은 그 마귀의 세력과 악의 세력들의 끝은 어, 멸망이라는 것을 보여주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그런 부분들을 보여주면서 교회가 싸우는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라 영적인 싸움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어, 당시에 예, 정말 이 죽음 앞에서 박해 앞에서 힘겨워 어, 싸우는 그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또 믿음을 더 견고하게 하는 그런 목적으로 주님께서 요한에게 계시로 보여주신 말씀이다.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이 요한계시록 가운데서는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고 끝까지 그리스도인다움을 지켜내고 최후의 승리자가 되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는 그런 계시의 말씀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은 그런 그 배경을 가지고선 오늘 본문을, 어, 본문, 오늘 본문은 서론적인 부분인데, 어, 보게 되면은, 음, 이렇게 돼 있어요. 일 장 일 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은 이 요한계시록이 요한의 창작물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주신 계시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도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게 되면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계시다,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고, 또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계시다. 그래요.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계시예요. 근데 그 내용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궁극적 승리, 재림의 그날에 이를 어, 새하늘과 새 땅까지 쭉 이어지고 있는 것이 바로 요한계시록의 내용인 것이죠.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 권위가 요한이라고 하는 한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요한계시록의 권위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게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이 첫 번째 이 서론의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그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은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렇게 돼 있어요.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이라고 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일어날 일이다. 속히 일어날 일들이 바로 이 요한계시록의 내용이에요. 근데 이 반드시라는 그 단어를 보면 헬라 데이라는 그 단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이것은 헬라 철학자들이 주로 많이 사용하는 것인데 어떨 때 주로 사용하냐면은 어 이제 필연적으로, 필연적으로 이런 결과가 나올 때에 사용되는 그런 단어예요. 어, 이 부분을 설명할 때 그렇게 설명을 해요. 자연의 질서와 같이 필연적으로 이루어지는 확실성이 담겨져 있는 그런 어, 의미, 그런 그 문장 가운데 사용되는 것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마치 이런 것이죠. 우리식으로 표현하면은 어, 봄이 지나가면은 여름이 오죠. 여름이 지나가면은 가을이 오죠. 가을이 지나가면 겨울이 오죠. 이것은 자연의 필연적인 질서예요. 그죠? 필연적인 질서. 여러분 지금 가을이잖아요. 가을에는 결실의 계절이에요. 결실에 추수를 하고 창고에다 차곡차곡 잘 쌓아놓습니다. 그리고 어, 겨울을 준비하는데 또 두툼한 옷들도 준비를 하죠. 왜 준비하는 것입니까? 반드시 겨울이 오기 때문에. 반드시 겨울이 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곡식도 저장해 놓는 것이고, 그리고 추운 겨울을 날려고 두꺼운 옷도 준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 요한계시록의 내용은 바로 가을이 지나면은 겨울이 오는 것처럼, 필연적으로 오는 것처럼 이 요한계시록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반드시 이루어질. 반드시 이루어질 일들을 기록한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안에 담겨져 있는 메시지가 뭘까요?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면은 그 반드시 이루어질 것에 대해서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준비하라는 메시지. 속히 이루어질 것이다. 속히라는 것은 긴박성을 의미하는 거예요. 어쩌면 오늘 일어날 수도 있는 일이죠.
내일 일어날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살아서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 일어날 수도 있고 내일이면 늦을 수 있다는 그런 긴박한 믿음을 요구하는 것이죠. 그래요. 초대교회 성도들이 생명의 경각이 지금 안전한 것 같았다가도 한 시간 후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었어요. 상황. 그러니까 믿음의 긴박성이 시대적으로 필요한 그런 상황이었지만은 이 부분을 우리에게 그대로 접목을 시켜더라도 하나님의 나라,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그날이 언젠가 먼 후에, 훗날에 이루어질 일이 아니라 긴급하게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날이라는 그 믿음이 우리들에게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잘 준비해야 된다. 그런 메시지가 담겨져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삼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 듣는 자, 그 가운데 기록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복이 있다. 복이 있다. 어떤 사람이 복이 있느냐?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가 복이 있고, 듣는 자가 복이 있고, 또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그런데 아, 요한이 이 말씀을 기록을 할 때에 음, 어떤 상황을 염두에 두면서 기록을 했냐면은요, 이 예배, 초대교회 교인들이 예배 상황을 염두에 두면서 기록했다고 대부분의 주석학자들이 그렇게 주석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요, 그 이유가 있어요. 읽는 자, 이건 단수로 되어져 있어요. 듣는 자는 복수로 되어져 있어요. 초대교회 예배는 말씀을 읽죠. 한 사람이 나와서 읽어요. 듣는 사람들은 여러 명이서 들어요. 그 예배의 상황을 염두에 두고 이 말씀을 기록한 것이라고 그래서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예배 가운데 말씀을 읽고 듣고 말씀을 가슴에다 담고선 세상 가운데 나가서 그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들, 하나님 앞에 참된 예배자로 서 있던 사람들이 삶의 예배로 드리는 그 상황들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복 있는 사람들이다. 그 사람들이 이 어두운 세계에도, 이 고통의 세계 가운데서도 결국은 승리하는 사람이 되어질 것이다. 그 메시지가 담겨져 있는 것이죠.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에 담고 세상에 나가면은 더 이상 사람의 눈으로 세상을 보는 게 아니죠. 누구의 눈으로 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눈으로 보는 것이죠. 주님의 눈으로 보는 거예요. 사람의 마음으로 대하는 것이 아니에요. 주님의 마음으로 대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지키는 자 안에 담겨져 있는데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개인보다는 공동체의 내용으로 계속해서 말씀을 하셔요. 그리고 그 공동체의 핵심은 예배 공동체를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참된 예배자로 서 있어야지, 참된 예배자로 서 있는 사람만이 삶의 자리 가운데서 주님의 눈으로 모든 것이 보여지기 시작하는 것이고, 주님의 눈으로 보여지기 시작한 사람만이 어둠 속에서도 극한 고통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은혜를 발견하게 되는 것이고, 의미를 찾아내게 되는 것이고, 작은 감동을 만들어 갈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럴 수 있다면 그 사람이 바로 복 있는 사람이 되어지는 것이죠. 때가 가까움이라. 얼마 남지 않았다. 잘 견뎌라. 잘 지켜라. 잘 이겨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유시화 시인의 수필집에 보면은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한 대학병원 암 전문 의사인데 이분이 굉장히 유명한 의사입니다. 뛰어난 의사예요. 그래서 어, 암에 걸린 많은 사람들을 에, 살려내기도 하고 또 생명을 연장시키기도 하고 어, 그런 사람이에요. 그런데 정작 이 의사는 점점 점점 우울증으로 자기가 죽어가는 모습을 보는 거예요. 날마다 보는 것이 뭐예요? 고통받는 환자들 보고 죽어가는 모습들만 보니까는 너무나도 괴롭고 힘든 거예요. 정작 다른 사람은 살리면서 다른 사람들의 생명은 연장시켜주면서 자신은 점점 죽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의사가 이러다 내가 죽겠지 이런 생각을 하고 병원을 떠날 생각을 합니다. 의사를 그만둘 생각을 해요. 내가 살고 봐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제 친구 의사 중에 상담을 전공하는 상담의 그 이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이제 그런 사실을 알고 어, 이렇게 조언을 해줍니다. 아, 그러지 말고 한번 관찰 일기를 한번 써봐라. 그래서 하루가 딱 끝나면은 관찰 일기를 쓰는데 세 가지 질문을 내가 가르쳐 줄 테니까 이 세 가지 질문을 던지면서 하루 있었던 일을 관찰하면서 묵상하면서 한번 기록을 해봐라. 그렇게 조언을 해줘요. 그래서 이제 그대로 이제 한번 해보게 되는데 세 가지 질문이 이거예요. 첫 번째 질문은 오늘 놀라운 일이 무엇이 있었는가? 오늘 하루 중에서 놀라운 일이 있었는가? 그것을 쓰게 돼 있고, 두 번째는 오늘 감동받거나 인상 깊은 일이 무엇이 있었는가? 이제 감동받았던 일, 또 인상이 깊었었던 일, 그 일을 이제 그 기록을 하게 한 것이죠. 그다음 세 번째는 오늘 나에게 영감을 준 일이 무엇인가? 혹시 특별한 영감을 준 그런 일들이 있으면 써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시키는 대로 한번 해봤어요. 그런데 며칠간을 계속 써도 뭐 쓸 게 없는 거예요. 쓸 게 없는 거예요. 없다, 없다, 없다. 계속 없다 맞아. 그래서 그 상담의한테 뭐 쓸 게 없다 그렇게 얘기하니까 이 상담의가 그렇게 얘기합니다. 지금까지 보던 방식으로 말고 자신이 시인이라고 가정을 하고 사람과 세상들을 한번 봐봐라. 시인의 눈으로 사람들을 보고 시인의 눈으로 세상을 한번 봐봐라. 그리고 한번 써봐라. 그 얘기를 듣고선 정말 조금 더 깊이 관찰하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하나하나 글이 써지는 거예요. 그 질문에 대해서 답이 써지는 거예요. 암세포가 줄어드는 것을 보면 무감각하게 지나갔는데 놀라게 되는 것이죠. 또 죽음을 앞두고 암에 투병하는 한 아기 어머니가 그 자기가 죽음 사경을 헤매면서도 그 두 아이를 극진히 사랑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감동을 하는 그런 내용들도 기록을 하게 돼요. 그리고 정말 결코 포기하지 않겠다는 그 이 불치의 병 앞에서 싸우는 그 사람들을 통해서 영감을 얻게 되는 것이죠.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써놔요.
그렇게 시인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글을 점점 점점 하나하나 써나가다 보니까는 어느 날 보니까는 우울증이 없어진 거예요. 우울증이 없어진. 그래서 기쁜 마음으로 그 상담의 친구한테 와갖고선 청진기를 목에 걸고서 와갖고서 그런 얘기를 합니다. 이 청진기, 나한테 고침받은 환자가 선물해준 청진기인데, 아, 이 청진기로 앞으로는 영혼의 박동소리를 들으려고 합니다. 이제까지는 단순한 심장의 박동소리만 들었는데 이 청진기로 영혼의 울림소리를 듣고 싶습니다. 여러분, 시인의 눈으로 세상을 본 한 의사도 죽음과 고통과 괴로움의 연속인 암병동, 그 상황은 전혀 변하지 않았지만은 시인의 눈으로 보니까 찾아낼 수 있었고 감동을 찾아낼 수 있었고 영감을 찾아낼 수 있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무슨 눈으로 사람들을 보시겠어요? 무슨 눈으로, 누구의 눈으로 세상? 예수님의 눈으로 사람들을 봐야 되잖아요. 예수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봐야 되잖아요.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해야 되는 것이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대해야 되잖아요. 초대교회의 성도들이 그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지금 당신들이 당하는 그 박해와 고통은 절망스럽고 너무너무 고통스럽지만은 읽고 듣고 안에 담겨진 그 말씀으로 주님의 눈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볼 때에 거기에 예전에는 보지 못했던 은혜가 발견되어지는 것이고 예전에는 찾아내지 못했던 의미들을 발견해내게 되는 것이고 예전에는 전혀 눈에 보이지 않았던 감동이 만들어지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당시에 요한계시록이 기록됐을 때의 당시에 초대교인들, 일 세기 교인들의 모습임을 우리는 미루어 짐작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요. 요한계시록은 주님의 눈을 우리들에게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시예요.
주님께서 주신 계시고 주님에 대한 계시예요. 그것이 바로 우리 안에 들어올 때에 우리는 주님의 눈을 갖게 되는 것이고 주님의 마음을 갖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어렵고 힘들고 어둠이 다가오게 되면은 우리는 보통 어떤 생각을 합니까? 아, 이 지긋지긋한 삶, 새로운 삶으로 바뀌어졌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생기잖아요. 아, 정말 이 자리에서 떠나버렸으면 좋겠어. 이런 상황 어떻게 좀 확 뒤집어졌으면 좋겠어. 이런 마음이 들 때도 있잖아요. 그런데 바꿔지고 뒤집어야 될 것은 그런 상황과 여건과 장소가 아니라 우리의 믿음의 눈이 바뀌어져야 되는 것이죠. 눈이 바뀌어지면 마음이 바뀌어지는 것 되시고, 마음이 바뀌어지고 눈이 바뀌어지면은 아무것도 아닌 그 상황 가운데에 의미가 보여지는 것이고 감동이 보여지는 것이고 은혜가 보여지는 것이죠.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주님께서는 우리 성도들에게 그런 모습을 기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어려운 상황, 이 어두운 시대 가운데 너희들이 최종 승리자가 될 것이다 원하시는 것이죠. 지금은 그런 박해 시대는 아닙니다. 그러나 이런 믿음이 우리들에게는 필요한 때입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께서 주신 말씀 가슴에 담고 주님의 눈으로, 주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사람을 바라보면서 의미를 찾아내고 은혜를 찾아내고, 그리고 우리의 삶의 자리가 감동의 삶의 자리가 되어질 때에 그것이 바로 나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겠습니까? 바로 요한계시록 우리가 묵상하면서 이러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만들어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